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3년 양력 14일날 이것을 하면 운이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취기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취기법이 뭐냐면 특정 날짜에 특정 방위로 이동을 하면 복이 들어오는 그런 개운법인데, 반대로 특정 날짜에 특정 방위로 이동을 하면 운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여행지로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물건을 다 잃어버리거나 사고가 나거나 어디 다녀온 이후로 정말 일이 안 풀리는 그런 것을 경험해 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 본인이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밑에 보시면 연도가 있죠. 여기 보시면 1988년생은요 본명성이 3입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양력 2월 4일이 지나면요 본명성이 바뀐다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자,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본명성이 3과 6인 분들은 14일날 남동쪽으로 가시면 좋지 않습니다. 나의 집을 기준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나의 집을 기준으로 남동쪽으로 가시면 사업적으로 잘 안 풀리거나 망신수나 실패수가 생길 수 있고요. 다음은 본명성의 6과 9인 분들은 서쪽으로 이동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서쪽으로 이동하시면 현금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다음은 본명성 2와 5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동쪽으로 이동하시면 좋지 않은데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구설수가 있거나 대인관계로 인해서 고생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고, 마지막으로 본명성이 5와 8인 분들은 집을 기준으로 북서쪽으로 이동하시면 사고수라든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리면 본명성이 3과 6인 분들은 남동쪽으로 가시면 좋지 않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날이라 하더라도 제가 안 좋은 방향을 말씀을 드리면 본명성이 3과 6인 분들은 그 날에 남동쪽으로만 이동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본명성이 1부터 9까지 있는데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 상관없기 때문에 마음껏 다니셔도 상관이 없고, 이동을 하실 때는 나의 집을 기준으로 키로수로 봤을 때는 3, 40km 이상이라든지 아니면 대중교통으로 가시면 1시간 이상, 자차로 가더라도 1시간 이상 걸리는 그런 거리로 가시면 좋지 않고, 나의 집을 기준으로 멀리 떠날수록 오히려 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방위, 즉 위치가 매일 출근하는 그런 위치라든지 아니면 어떤 일을 끝내러 간다, 폐업을 하러 간다, 뭐 소위 말하는 어떤 물건을 팔러 간다, 어떤 일을 마감지러 간다, 그런 것에는 상관이 없지만 가족들과 여행을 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면 별로 좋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본명성이 3과 6인 분들이 남동쪽으로 어쩔 수 없이 여행을 계획해서 가게 된다면 같이 가는 구성원 모두가 3과 6이면 가급적 안 가는 것이 좋고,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라도 본명성이 3과 6이 아니라 그러면 이 기운이 또 상쇄되기 때문에 상관없다 할 수 있고, 제가 이것은요 실제로 경험해보고 정말 안 좋았던 그런 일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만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